<coughs> 콜록 콜록 기침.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자, 우리 여러분들 우리 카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카드 같이 보자. 자, 우리 카드 좀 알려주세요, 노구리. 자, 봐봐 여러분들. 일단은 카드가 동색 카드, 은색 카드, 금색 카드 있어. 그죠? 그죠? 근데 그 검정색 카드 뭐예요? 검정색 카드 여러분들. 검정색 카드? 이런 건가? 오, 이런 거 여러분들. 이런 검정색 카드 뭐야? 검카는 남미 리그 선수들이 왜 남미는 검정색이에요? 왜 남미 차별해요? 뭐예요? 왜 따로 구분했는지 의문. 아, 이거 아시는 분 없어요? 남미 리그나 그냥 개뿔 아님. 칠레도 있다. 칠레, 아르헨티나, 콜롬비아, 파라과이. 그냥 구분해 놓은 거라고? 어쨌든 남미 쪽, 남미 쪽이고. 그리고 브론즈 있고. 브론즈 보면 이제 레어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봐봐. 레어는 무조건 오버롤이 높으면 레어예요? 그러니까 같은 동카드인데 오버롤이 낮은 데 레어고 높은 데 안 레어인 거 있어요? 레어가 아닌 거 있어요? 이거 레어잖아. 이거는 지금 약간 간지나게 생겼 레어. 오, 나카무라 있어. 나카무라. 골카 보면 그런 거 많아. 오, 골드카드 보면 그런 게 많다고. 오, 아, 레어는 EA 마음이야. 제코는 오버롤이 83인데도 레어가 아니네. 오, 베오스트도 레어가 아니고. 오, 여기는 지금 레어 아닌 걸 내가 켰는데 오버롤이 83인데도 레어가 아니야. 일단 골드 레어를 눌러보면 오, 일단은 출발이 높긴 하네. 높긴 한데 그러네. 이런 거 보면은 지금 오버롤 76밖에 안 되는데 레어가 있네. 이거는 그냥 EA 마음인 거예요. 어쨌든 간에 브론즈, 실버, 골드 이렇게 있고, 여기는 레어인 것도 있고 레어가 아닌 것도 있다. 그리고 저 검정색 카드는 남미 쪽 선수들을 구분해 놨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 이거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카드가 뭐 있어요? FUT Hero. 자, FUT Hero라는 카드가 있는데 이거 보시면 이렇게 생긴 거. 요거는 아이콘은 아닌데 레전드 선수들을 이렇게 해놓은 건데, 그죠? 맞죠? 이거 얘네들은 뭐 능력치가 변동되진 않죠. 얘네들은 이제 뭐 특정 팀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세리에 리그, 뭐 분데스리가, 리그앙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특정 팀이 아니더라도 모든 세리에나 그 리그 선수들과 초록불이 들어오는 건가? 얘네들은 초록불 들어와요, 여러분들. 리그만 같으면 초록불이야? 국적 같으면 노란불. 오, 같은 리그는 초록불이래. 오, 그러면 그런 장점이 있네. 같은 팀이 아니어도 같은 리그면 무조건 초록불인 거야. 오, 이런 영웅 카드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놀라, 얘네들은 리그앙 선수들이랑 옆에 붙어 있으면 무조건 초록불이 들어오는. 그리고 만약에 프랑스 사람이랑 붙어 있으면은 리그는 다르면은 노란불, 리그 같으면 이제 당연히 초록불이겠고요. 오, 그렇구나. 영웅 그렇구나. 이거 능력치는 안 변하는 거죠, 여러분들? 능력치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대로, 히어로는 변동이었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지금 나온 것도 뭐 있나요? 레코드 브레이커는 지금 카드 안 나왔죠. 오, 뭐 하나 나와 있다. 오, 이거 뭐야? 아, 이거 SBC로 나왔던 거. 얘는 왜 레코드 브레이커야? 레코드, 이거는 뭐예요, 여러분들? 얘는 왜 카드 이렇게 생겼어? 기록 파괴자. 아, 기록 파괴자. 얘는 뭐 때문에 뭘 파괴한 거야, 얘는? 얘는 오, 뒤에 뭘 파괴하고 있네, 카드 자체가.
이게 뭘 파괴했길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연속 203경기를 출장해서 그게 기록이라고? 아, 얘가 203경기를 연속 출장했다고? 와, 이거 완전 기네스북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기념으로 나온 거예요. 기념으로. 와, 이거 기록은 계속되고 있는 건가? 근데 저번 작에도 연속 출장으로 레코드 브레이커로 나왔음. 아, 얘 웃긴 놈이네. 얘 피파 하나? 자기 나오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피지컬 85 안 보임? 보이는데? 얘 원래 거 볼 수 있나? 맞다. 원래 능력치를 보면 되지 참. 아, 이게 원래 능력치. 오, 스피드는 2를 올려줬고 슛은 5를 올려줬네. 5. 패스는 2, 드리블 5, 디펜스 2, 피지컬 4. 아무튼 요렇게 올려줬네요. 자, 기록 파괴자. 요거는 아직 유일하게 하나밖에 안 나온 카드. 자, 그 다음에 룰 브레이커. 요즘 핫한 룰 브레이커. 자, 룰 브레이커는 제가 알기로는 어떤 기존의 능력치에서 조금 모자란 부분을 다른 데서 떼와가지고 붙여주는 느낌의 그런 능력치. 대신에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조금씩 올라간 느낌이던데, 능력치가. 예를 들어서 홀란드를 보면은 와, 이거 봐봐. 패스가 마이너스 25야. 아, 플러스 25. 패스를 플러스 25나 올려주고 대신에 슛을 조금 낮췄죠? 슛이 87로 떨어졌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올려줬어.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올려주되 하나를 특별하게 조금 까가지고 더럽게 하나를 많이 올려주는 그런 느낌? 굉장히 많이 올려주는 느낌? 하나 조금 약간 좀 부족한 부분을 팍 올려주면서 나머지 하나를 조금 깎아주는 이런 느낌? 그죠? 리디거 보면 얘는 피지컬이 얘는 스피드가 팍 오르고 피지컬 조금 약하게. 야, 요런 식으로. 요게 룰 브레이커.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하나만 낮아지네. 하나만. 룰 브레이커 여러분들 능력치 안 변하죠? 룰 브레이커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대로. 요거는 룰 브레이커 이렇게. 맞죠? 룰 브레이커 능력치 안 변하는 거 맞죠? 자, 이건 뭡니까? 컨퍼런스 RTTK. 이게 유로파 컨퍼런스. 이 컨퍼런스 RTT는 유로파 컨퍼런스 카드죠. 보면은 손흥민도 속해 있죠. 손흥민 보면은 원래 기존 금카에서 아주 조금만 상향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무려 81만 9천원. 원래 가격이 14만 4천원인데 81만 9천원이야. 이유는 제가 알기로는 이거 뭐야, 나 맞는지 봐봐 여러분들. 일단은 이 유로파 컨퍼런스 예선전에서 3승을 하면은 능력치가 올라가고 그리고 그 다음 라운드에 올라간다. 토너먼트로 올라가면 진출하면 능력치가 또 올라가는 거 맞아요? 맞아요. 3승 맞아요. 3승. 출시 이후 4전 중에 3승. 아, 출시 이후에 4전 중에 3승이면 올라간다. 운 좋으면 총 2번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4번 중에 3승을 하는 거 한 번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는 걸로 올라갈 수 있고. 그럼 만약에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어. 능력치가 올라갔어. 그리고 뭐야, 3승을, 그러니까 3승을 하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해서 2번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또 다음 토너먼트 한 단계 더 올라가면 또 올라가요? 아니면 그냥 딱 그 2번이 맥시멈이에요? 근데 이거 여러분들 이거 뽑기는 저건 예선전만이에요. 아, 2번이 무조건 맥시멈. 아, 그러면은 토너먼트 진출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뭐 잘하든 말든 응원 안 해도 되네? 아, 물론 손흥민이랑 응원해야지.
아, 두 번이 맥시멈이구나. 난 계속 올라가는 줄 알았어. 이 카드는 그러면은 언제 나오는 거예요? 그냥 지 맘대로야? 이 지 맘대로? 무슨 요일날 나오고 뭐 이런 거 있어요? 왜 카드는 또 4개밖에 없어? 왜 카드가 4개밖에 없어? 선수는 더럽게 많을 텐데? 뚜루루루. 오, 얘는 오버롤이 원래부터 낮았어가지고 엄청 올라갔네. 와, 700원짜리가 43,250원 돼서 그래도 저렴하네. 그러니까 이게 언제 나오는 거냐고. 뭐 월요일날 나온 거예요? 아니면 화요일날 나온 거예요? 목요일날 뭐 언제 나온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위닝은 선수가 나오는 날이 월요일이랑 목요일로 정해 있어요. 목요일은 2주의 선수고 월요일은 그냥 코나미에서 정한 매치 데이 팀들 나오는 거야. 보통 promo는 토요일 새벽, 토요일 새벽에? 그러면은 모든 카드들이 다 토요일 새벽에 나오는 거예요. 모든 카드들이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일주일에 딱 한 번만 모든 카드들이 토요일 새벽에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뽑을 수 있는 기간을 주고 그 다음부터는 뽑을 수가 없는 거 맞아요? 보통 일주일인데 2차는 뽑는 기간이 짧을 때도 있어요. 아, 룰브레이커 2차가 이번에 나오는 거 그런 거는 짧을 수도 있다. 일단 여러분들 제가 궁금한 거는 토요일 새벽 말고는 카드가 나오질 않는지, 토요일 새벽 말고는 카드가 나올 일이 없는 거예요? 목요일 새벽에 2주, 아, 목요일 새벽에 2주 선수 나온다고? 아, 그럼 목요일 새벽에 2주 선수 나오고 토요일 새벽은 2주 선수가 아닌 그냥 프로모션 선수들? 이런 선수, 이런 카드들이 나오는 거예요? 토요일 새벽에? 수요일에서 목요일 inform 카드는 고정적이고요. 오, 그러니까 그 주에 잘한 선수들. 그리고 토요일은 프로모션. 토요일 프로모션 선수 나오는 거 외에 2주의 선수 목요일 날 나오는 거 외에 나올 일은 없는 것? 나 그게 딱 궁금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처음 알았어. 처음 알았어. 피파는 목요일 새벽에 2주 선수, 토요일 새벽에 프로모션 선수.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현재 요거는 컨퍼런스, 유로파 컨퍼런스 카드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룰 브레이커 같은 것도 이제 프로모션 카드인 거죠. 룰 브레이커도 프로모션 카드고, 레코드 브레이커 이 카드는 SBC로 만들어야만 할 수 있었던 카드였던 거고, 미니 릴리즈라고 해서 월요일날 나오는 경우, 왜? 미니 릴리즈라고 해서? 그건 뭐예요? 월요일날 나오는 경우도 있대. 미니 릴리즈? 왜? One to watch 뭐야? One to watch. 오, 이것도 있는데? 아, 이게 OTW야? 아, 이거 안 봤다. 이거 내가 일단 여러분들 아는 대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OTW. 자, 우리 일단 메시를 한번 보죠. <clears throat> 자, 메시 원래 능력치는 이런데 요렇게. 오, 똑같네. 똑같네. 일단은 똑같이 출시가 되나 보다. 자, 이 카드는 일단 출시는 똑같이 되나 봐요. 능력치 똑같이 되고, 이 보라색 카드는 뭐냐면은 노구리가 알기로는 자, 요거는 그 팀에서, 클럽에서 5승을 하면은 능력치를 올려줘. 그리고 앞으로 추후에 inform 카드, 2주의 선수 카드를 inform 카드라고 하거든요. 그죠? 맞죠? 자, inform 카드가 나올 때마다 능력치를 또 플러스 해줍니다. 그러니까 얘는 그냥 1년 내내 오를 기회가 계속해서 주어지는 거지. 그죠? 맞죠? 맞죠? 이거 뭐 또 제가 빠뜨린 부분이나 틀린 부분이 있나 이거? 에?
맞습니다. 맞아요. 뭐 더 이상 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무제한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네, 그죠? 리그 하는 동안은 10경기 중 5승하면 딱 한 번만 올립니다. inform 나오면 inform 능력치랑 같이 올라갑니다. 아, 10경기 중에 5승. 출시되고 나서 10경기 중에 5승을 해야 돼. 오케이. 아까 전에 그 뭐야, 컨퍼런스 카드 그런 거는 4경기 중에 3경기를 승리하면이었죠? 요거는 10경기 중에 5경기. 요건 조금 더 쉽네. 그래서 가격이 어마무시하다. 아직 오르지도 않았는데 앞으로 얼만큼 올라갈지 모르고 기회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요렇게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차이 난다. OTW 10경기에 5승 해야지 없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OTW 카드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렇게 이쁘게 보라색으로 OTW 아시겠죠? 이것도 원래 카드랑 비교하면 22,000원에서 능력치 아직 오르지도 않았는데 35번. 오! 미쳤죠? 아, 요런 겁니다. 자, 여기 OTW 카드고, 그 다음에 이주의 선수가 이거죠, 여러분들. 이주의 선수가 요거지, 요거. OTW 있는 카드는 inform 잘 안 줘요. 아, 근데 OTW가 있는 카드는 inform 잘 안 준다고? 근데 그거는 약간 그런 거 아니에요? 뭐, 딱 안 준다기보다는 괜히 안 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야? 자, 이거는 이게 여러분들 inform 카드입니다. 이주의 선수. 그 전주에 선수가 잘해가지고 EA가 너 잘했어. 내가 능력치 올려서 하나 내줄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주는 거. 요거는 이제 능력치 변화는 없죠, 그죠? 능력치 변화는 없고 능력치 우리 기본 능력치랑 비교를 해보면은 요런 정도로 올려서 내주네요. 물론 이제 초반이기 때문에 요 정도 올려줬고 나중 되면 더 많이 올라가는 그런 카드들이 나오지 않을까. 자, 요거는 이제 요런 식으로 inform, 저번에 나온 inform 카드 있다. 요게 저번에 나온 건데 저번보다 이번에 나온 게 훨씬 높죠? 훨씬은 아니고 조금씩 높죠? 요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나오는 inform 카드들이 같은 선수에도 조금씩 더 올라가지 않을까. 86부터는 1씩 올라갑니다. 오, 뭐가요? 뭐가 1씩 올라가요? 뭐가 1씩 올라가요? 오버롤이? 무슨 오버롤이? 아, inform이 나올 때마다 오버롤이 1씩 올라간다고? 오. 자, 우리 원래 89인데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처음에 나왔던 게 90, 이번에 나온 게 91. 아, 이런 식으로 오른다고? 와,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그러면은 진짜 잘하는 선수는 나중에 진짜 올라가겠네. 많이 올라가겠네. 오, 아, 이렇게. 오, 대박. 오, 이건 뭐야? 아, 이거는 그거다. OBS로 나왔던 카드. 이거는 OBS로, OBS? OBS 뭐야? 아, SBC. SBC로 <laughs> 나왔던 카드. SBC로 만들었어야 했던 카드. 근데 이게 더 높네? 이거는 inform이 아니니까. inform이 아니니까. OBS는 뭐죠? 아, OBS 이거 방송 프로그램 이름이야. <laughs> POTM 이달의 선수요. 아, POTM 이달의 선수, 포틈이라고 합니다. 아, 이번에 또, 이거 매주 2주의 선수 외에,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포틈 선수를 내주는 거예요? 이달의 선수를? 2주의 선수처럼 이달의 선수도 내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이달의 선수는 그 주에는 2주의 선수를 건너뛰고 이달의 선수를 내주는 건가? 목요일날? 그런 건 아닌가? 그러면 안 되잖아.
그 주에 잘했으면 어떡해? 그러면은 포틈은 언제예요? 이거는 프로모션인가 그러면요? 토요일 새벽인가? 방금 벤제마 90일짜리가 포틈이에요. 오, 이거 OBS, 아, S12잖아. S12. 이거 S12 카드 아니에요? 이거 S12 아님? 아, 이달의 선수는 포틈은 프로모션이 아니고 무조건 SBC로 나온다. 오, 오케이. 야, 많은 거 배워갑니다. 많은 거 배워가네. 거진 SBC로 나오네요. 나와요. 포틈은 SBC로 나오고 각 리그마다 나오는 날짜가 달라요. 실축 리그에서 이달의 선수 받으면 SBC로 나옴. 실축 리그에서 이달의 선수를 받으면, 아, 실축 리그에서 이달의 선수를 꼽는구나. EA가 꼽는 게 아니라 실제로 꼽아요? 그래서 EA가 개입을 못해. 아, 이달의 선수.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오케이, 이달의 선수를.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요렇게 inform 카드를 살펴봤고요. inform 카드는 이제 뭐 실버도 있고 브론즈도 있네. 브론즈 카드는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이번에는 아직까지는 실버. 오, 이게 실버 inform 카드, inform 카드. 자, 그 다음에 우리 못 본 거 롤브레이커까지 받고 컨퍼런스 받고 유로파 RTTK. 자, 이것도 우리 아까 전에 유로파 컨퍼런스랑 비슷하죠. 자, 일단 요게 유로파 리그 카드고요. 한번 보죠. 임모빌레. 자, 이것도 우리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랑 컨퍼런스, 유로파 컨퍼런스 카드랑 비슷하게 똑같이 이것도 4번이겠죠, 여러분들? 출시되고 4경기 안에 3경기를 이겨야 되는 거예요? 6경기 안에 4경기가 아니야? 예선전만 해도 6경기잖아. 6경기 안에 4경기 아니고? 이거는 몇 경기 안에 3경기 이겨야 돼요? 이것도 3경기 이기면은 능력치 올려주고, 그리고 토너먼트 진출하면 능력치 한 번 더 올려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기준이 뭐지? 예선전에 2경기 치른 후에 출시돼서 그런 거예요. 이미 예선전 2경기를 한 다음에 출시를 해가지고 어차피 4경기밖에 기회가 없는 거구나. 오케이. 어차피 얘는 그럼 얘도 4경기 안에 3경기를 이겨야 되는 거네. 4경기 안에 3경기를 이기면은 능력치가 한번 오르고, 얘도 역시 토너먼트 올라가면 능력치 한 번 더 올려주고, 그 이후로는 올라가든 말든 지고 볶든 말든 능력치 변동이 없다. 오케이? 맞죠? 자, 이것도 원래 가격이랑 비교하면 16,000원에서 무려 17만 3,000원. 자, 얘는 일단은 기본부터 능력치가 조금 아주 조금 올려준 상태로 올라왔습니다. 오, 얘는 왜 올라간 거예요, 근데? 잠깐만, 우리 아까 전에 손흥민도 올라간 상태로 나왔나? 잠깐만요. 아까 손흥민은 그대로지 않았나? 나올 때부터? 아, 아니구나. 아까 그 뭐야, OTW 카드랑 헷갈렸다. OTW가 똑같이 나오고 그 이후로는 무한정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오케이, 유로파. 오케이, 요 카드가 이제 유로파 카드입니다. 유로파 카드는 이렇게 보면은 머리 위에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리그 그 컵 그림이. 자, 텔레망스도 보면은 얘는 많이 올려졌다, 속도를. 얘는 야, 이게 오버롤이 애초부터 낮은 애들은, 아니 얘 왜 이렇게 많이 올려주지? 능력치가 너무 안 좋은 것들은 그냥 팍 올려줘서 내주네, 사라고. 오, 얘는 4나 올라갔네?
얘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갔어요? 임모빌레는 87에서 88. 얘는 2나 올라갔고, 얘는 2 올라갔고, 이삭은 4나 올라갔어. 4. 얘는 SBC로 나왔던 선수인데 얘는 또 왜 3밖에 안 올라가? 모든 것은 EA 맘. 자, 그 다음에 챔피언스 리그 카드. 이것도 역시 유로파 컨퍼런스랑 유로파 리그랑 같은 개념이죠. 얘도 보면은 얘는 오버롤이 86이 안 넘어가지고 89까지 뻥튀기 됐네. 대박이네. 자, 이것도 역시 챔스에서 세 경기를 이기고 토너먼트 올라가면은 두 번이나 올라갈 수 있는 기회, 능력치가 올라갈 수 있는 기회. 뚜뚜 싸네. 얘도 88까지 뻥튀기. 오, 약간 얘네들은 좀 많이 올려주는 느낌인데? 챔스라서 그런가? 아닌가? 오, 얘 2 올라갔는데? 1씩 아닌데? 오, 지금 마르키뇨스 2나 올라갔는데 여러분들? 챔스인데? RTTK는 EA 마음이고 저는 first inform 말한 거예요. 로버트슨. 오, 얘도 2나 올라갔네. 1이구나. 죄송합니다. 얘는 1이야. 또 막 2 이상 올라간 거 없나? 비달도 많이 올라갔죠, 비달? 데용. 오, 데용 2 올라갔어. 데용 2 올라갔다. inform 카드는 86 이상은 무조건 1씩 올라가는데 요런 RTTK 카드는 그냥 EA 지 맘대로다. 지 맘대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챔스도 이런 거고요. 오, 다 본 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으로, 마지막인가? 포틈. 아까 전에 말한 게 이게 이달의 선수. 여기서 포파나네, 포파나. 포파나도 SBC로 나왔었죠, 포파나. 포파나가 SBC로 나왔던 inform이었고, 그 다음에 리그앙의 포파나였고, 라리가는 벤제마가 나왔었군요. 라리가 벤제마. 그 다음에 MLS. 오, 이거 미국 아니야, 미국? 왜 미국은 안 해? 아직 미국 리그 시작 안 했나? 오, EPL. 날강도. 와, 이게 포틈 카드였구나. 이 색깔이. 이게 뭔가 했네. 포틈 카드는 여러분들 능력치가 얼마나 향상되죠? 이게 원래 카드. 뭐 그렇게 소름 끼치게 많이 향상되진 않네. 아, 이게 SBC로 나왔던 거야. 이거 100만 코인이나 필요했다고죠? 아, 200만 코인이랬나? 제가 말한 inform이랑 똑같아요. 86 이상은 1씩. 이거 이달의 선수도 2주의 선수처럼 1씩 오른다. 86 이상은 1씩 오르고 그 아래는 지멋대로. 오케이, 리그당 한 명. 오, 오케이. EPL 분데스리가. 분데스리가 누구였어? 얘 누구야? 오, 얘는 대폭 상향됐네. 아, 얘는 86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지멋대로 많이 올려줬네. 오기, 오기, 오기. 오, 이건 뭐예요? 맨 아래, 잠깐, 잠깐, 잠깐. 뭐야, 뭐야, 뭐야. Objective? 이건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다 처음 봤어. 그림도 처음 봤어. 이거 무늬도 처음 봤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얘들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오, 능력치 많이 올라갔는데 뭐지? 가격이 없어. 뭐야? 목표 30레벨 되면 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저기 맨 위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 레벨 저거 경험치 저거 맞죠? 저 레벨 28이네 나, 그죠? 레벨 28인 거죠? 저거 30 되면은, 30이 되면은 요 카드를 준다. 세 개를 다 주는 거예요? 아, 이 중에서 하나 고르는 거예요? 아, 개똥 카드 고르기도 애매한 3명. 아, 지금 27이네요. 아, 오케이. SBC 재료라고 생각하면 된다. 오, 하나 고르는 거. 오케이, 오케이. 이건 뭐야? FG. 이건 더 개똥 같은데 이거 오버롤 다 60이야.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뭔 카드예요? 이건 뭐예요? FGS Swaps. Swaps 짬짜리용. 이것도 개똥 카드. 몰라도 되는 거? 자, 몰라도 되는 거. 그러면은 아이콘 말고는 지금 우리 다 살펴봤네요, 여러분들. 아이콘만 보면 끝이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아이콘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리 가장 거시기한 아이콘. 자, 보시면은 아이콘이 세 단계로 나뉘더라고. 같은 선수인데 세 단계로 나뉘더라고요. 이 베이스가 가장 기본인 것 같아요. 가장 기본인 저렴한 레전드 아닌가? 제일 비싼 건가? 제일 비싼 건가? 이게 지금 얼마야? 205만 5천원. 205만 5천원. 이 베이스가 제일 비싼 거예요, 여러분들. 베이스 프라임 한번 볼까요? 프라임. 아, 프라임이 제일 비싼 건가? 프라임 아직 안 나왔어. 프라임이 아직 안 나왔고, 이 중간을 보면 알겠죠? 중간? 중간이 비싼지 안 비싼지. 미들 마라도나 보면은 미들이 더 비싸. 그러면은 저 베이스가 그 뭐야, 베이비라고 불리는 그건가 보다. 호돈신이 1,000만 원 넘어요. 베이스가 미드보다 좋을 때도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시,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100만 원. 이거 하나 나오면 그냥 이거 팔아가지고 그냥 1년 내내 즐기면 돼. 펠레 733만 8천 원. 요게 지금 미들이고, 베이스로 다시 한번 보면은 베이스 펠레 465만 원. 오, 일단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아마 베이스가 조금 더 안 좋은 거고, 그러니까 가장 안 좋은 거고, 그 다음에 미들, 그 다음에 프라임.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 꼭 그렇지만은 않다. 그죠? 맞죠? 대체적으로 그렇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 맞죠? 자, 우리 베이스 한번 호나우지뉴 한번 보죠. 호나우지뉴. 진유를 보면은 136만원. 베이스가 136만원. 이게 프라임인가 보다. 프라임. 와, 능력치가 훨씬 많이 올라가네. 디펜스 말고는. 디펜딩 말고는. 자, 네, 요거는 요게 미들인가 보다. 미들이 능력치가 요것도 역시 올라가네. 훨씬 올라가네. 예를 들어서 가투소, 아, 가투소가 베이비가 좋다고? 오, 미들보다 가투소가 베이스가 더 비싸다고? 가투소 한번 보자. 가투소. 가투소, 가투소, 가투소. 베이스 가축소, 30만 4천 원인데 오버롤 85. 이게 미들. 오!
아니 오버롤은 미들이 높은데 능력치는 뭐야? 아, 피지컬이 올라가고 스피드가 1 올라간 거 말고는 낮은데? 근데 세부적으로 보면은 뭔가 더 올라가나? 암튼간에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 가격도 보면은 미들이 더 저렴하죠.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 오케이. 오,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 오케이. 아, 그리고 아이콘은 우리 아이콘은 그거예요. 뭐야? 케미도 어떤 거시기를 갖다 놔도 케미가 다 맞아. 그죠, 여러분들? 근데 얘네들은 케미가 초록불이 들어오나요? 아니 어떻게 되나요? 만약에 이 라르손을 그냥 프리미어 리그 이 스웨덴 국적이 아닌 선수와 붙여놓으면 초록불이 들어오나요? 아니면은 그냥 노란불 들어오나? 어떻게 되는 거예요? 노란불이 들어온다고? 아, 국적까지 맞으면 초록불. 아하, 노란불이고 어떤 선수든 간에 일단 노란불은 무조건 들어오는 거고 국적이 같으면 초록불. 오케이. 근데 얘네들은 왜 프라임은 아직도 안 나온 거예요? 프라임은 언제 나와요? 프라임은 언제 나옴? 그러니까 얘들은 중간중간에 껴놓고 케미를 맞추기 위해서 <clears throat> 다른 리그끼리 중간 역할을 해주기도 하는 거네, 그죠? 내년에 나온다고? 다음 달 정도에. 오케이. 자, 우리 이러면은 다 살펴봤죠, 그죠, 여러분들? 카드는 다 살펴본 것 같은데. 오케이, 이제 모든 걸 알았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모두 콘테 감독 데뷔전. 콘테 감독 뭐 긴 시간 동안 훈련하지 못했겠지만, 자, 우리 재밌는 토트넘 경기 보러 가죠.